있어?
응. 부추를 아. 맛없을 것 같은데 부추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그럼 더 김치를 넣을까?
아니, 부추를 빼. 따로 그냥 빼고. 아니, 이거 생각을 해봐.
빼고 그냥 버려?
그냥 먹어봐. 그냥 부추밖에 맛이 안 나는 거야 이거는. 부추밖에 부추 전을 따로 하든지 밀가루 넣고. 다 빼, 다 빼.
다 빼면 어떡해? 안 써?
아니, 다는 아니고 어느 정도 다 빼라 이거. 이게 뭐 이건 아무 김치라는데 아무 거의 안 나오잖아. 부추전도 아니고. 80% 빼야 돼.
김치 더 넣을까?
어디?
여기. 너무 밀가루잖아.
아, 안 넣어도 돼. 어이구.
아, 왜 이렇게 튀겨? 너무 불이 센데?
세다고?
응. 왜 그렇게 보시는 거야?
속까지 안 익잖아.
맛있게 생겼네.
먹어보면 알겠지.
먹어봐.
어, 봐, 세다.
맛있게 생겼잖아. 뭐가 불만이야?
はい. はい, 고마워.
맛있게 생겼잖아.
こんばんは.
뭐가 문제인데?
문제 없어. こんばんは.
이제 간장으로 이따가 소스 만들면 되겠다. 간장이랑 기름이랑 깨랑 그런 거 넣고.
아, 참기름, 들기름 넣는 거 맞네.
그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식용유발.
두세 숟갈. 아니야, 이거는 이제 튀기는 용인 거고. 됐어.
이미 끝났지. 거기는 괜찮은데?
리카가 했으니까 맛있지.
맛없게 생기진 않았어.
리카가 했으니까.